형제들 모두 쌉이루 땅. 자, 현재 그마 노방종 45일차 28일 더하기 7일 더하기 45일에서 80일. 지금 노방종만 연장 80일째입니다. 요즘 노방종 영상을 올리면 안 좋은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노방종 좀 그만해라. 질겜 모드 하자. 샤코로 애들 괴롭히자. 신드라로 블루를 뺏자. 그런 댓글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 조회수도 확연히 좀 줄어든 게 보이긴 합니다. 자, 일단은 두서없이 말씀드리자면은 그마 노방종은 사실 돌이켜보면 좀 텀을 두고 했어야 하지 않나 라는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발전해 나가는 거긴 하겠지만 그마 노방종이 너무 빌드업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왜 그마 노방종을 하게 되었느냐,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큰손이 후원을 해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돈을 준다고 해서 모든 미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션을 받을 때는 제 방송에 도움이 되나 안 되나를 먼저 생각을 하고 받는 거기 때문에 그 말은 틀린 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마 노방종을 왜 하게 되었느냐, 일단 첫 번째는 마스터 노방종 때 반응이 좋았습니다. 생방 시청자도 잘 나왔고 생방 후원도 잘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마스터 노방종 때도 반응이 좋았으니까 그마 노방종 때도 이렇게 되겠지, 이런 마음이 있었지만 돌이켜보면은 그마 노방종은 좀 텀을 두고 했어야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마 노방종을 끝내지 않느냐, 일단 그마 노방종 기한은 54일까지로 일단 정했고요. 지금 당장 데이터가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아, 나 안 할래, 나 포기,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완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마스터 노방종부터 지금까지도 항상 응원해주는 쌉축구들이 있습니다. 그 쌉축구들의 의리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4일차까지, 지금 9일 남았는데 54일차까지는 일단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다이아 2지만 더쌉이 마지막 9일에 모든 것을 걸고 마지막 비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뭘 뷰티 시간이 길어. 뷰티 시간이 길기는. 뷰티 시간이 뭐 얼마나 걸린다고. 자자자, 노방종 끝나고 뭐 할 거냐. 그렇습니다. 일단은 노방종이 끝나고 거의 뭐 9일까지 하면 거의 90일, 거의 3달 동안 노방종을 했는데 아마 한 10일에서 2주 정도 쉴 것 같고요. 지금 몸이 말이 아닙니다. 수명이 좀 깎인 느낌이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휴식을 좀 취해야 되고, 돌아와서 물론 질겜 모드도 하겠습니다만은 이번 노방종 때 그마를 못 찍는다면 뭐 그마 달리기도 병행을 할 겁니다. 질겜 모드도 하고 각종 다른 게임도 하겠죠. 뭐 그런 식으로 갈 것 같고, 11월에 멸망전 있기 때문에 11월에 멸망전도 나갈 생각입니다. 근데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왜 질겜 모드 포기하고 왜 딴 거 하고 있냐? 왜 멸망전 나가냐? 왜 티어를 왜 올리고 있냐? 샤코 해라, 뭐 신드라 해라, 알리스타 해라, 니코 해라. 그것만 하면 진짜 죽습니다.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왜 갑자기 티어를 올리게 됐냐면 데이터가 하루가 다르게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방송이 유튜버가 계속 똑같은 것만 하면 결국에 서서히 죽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겜 모드만 할 수는 없어요. 질겜 모드만 할 수는 없고 이제 변화를 가져가는 타이밍이고 그 변화에 맞춰서 저 쌉이를 좋아해 주실 분들은 좋아해 주시면 되고 아니라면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아쉬운 것이죠. 하지만 쌉초코를 탈퇴한다면 요로결석, 탈모, 등드름, 화농성 성인 여드름과 무좀을 각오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고 노방종 마지막 9일 남았는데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면서 저 쌉이와 함께 좋은 세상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에이, 겨링 다시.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잠깐 깜빡한 게 있는데 쌉초코 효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쌉초코 효과입니다. 연애운 50% 버프 효과, 건강운 30% 버프 효과에 롤 점수 플러스 400점 이상 효과, 삼재를 막아주는 효과, 본인 나이보다 10살 젊어 보임, 한가인급 꿀피부. 이 혜택 포기하실 겁니까? 믿는 자에게만 복이 옵니다. 이 혜택을 포기하고 탈모와 요로결석의 길을 걷고 싶으시다면 저 또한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 쌉이를 믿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쌉이를 응원해 주십시오. 이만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어뤼 다시.